네, 안녕하세요. 라입니다. 네, 제가 드디어 궁성 만렙을 달성을 했습니다. 일단 사십오 렙을 찍었고요. 지금 이제 아이템 던전을 들어가서 또 파밍을 해서 또 이제 템렙도 좀 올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만렙 기준 스킬 트리를 조금 준비를 해봤어요. 근데 이제 스킬 같은 경우에는 뭐 딜 사이클이 잘 나오는 그런 스킬 트리라기보다는 저처럼 이제 컨트롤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 좀 미숙하거나 아니면 이제 소, 속칭 말하는 이제 발컨 이신 분들을 위한 정말 단순한 스킬 트리로 좀 이제 구성을 조금 해봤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만렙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네, 대반이온까지 좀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저격은 마스터 해줬고요. 저격 마스터 후에는 이제 특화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 흡수와 그리고 이제 조준화살, 제가 쓰고 있는 시전시간 감소를 썼고요. 그리고 이제 속사도 마스터를 해줬습니다. 이제 속사 같은 경우에는 정-, 정신력 소모 감소, 그리고 이제 스킬 치명타. 나중에 레벨을 올려서 스킬 속도를 올리면 조금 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올가미 화살도 마스터를 해줬고요. 올가미 화살 같은 경우에는 스킬 속도 증가와 그리고 이제 이동 가능으로 좀 변경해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컨트롤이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동 가능 스킬이 있는 거를 쓰시는 게 정말 좋아요. 이제 패턴을 조금 피하면서 스킬도 날릴 수 있어서 최대한 좀 이제 딜 로스를 줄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표적 화살은 마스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표적 화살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 감소와 그리고 유지 시간으로 해줬어요. 아무래도 이제 패턴을 피하면서 또 딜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어 제가 이렇게 컨트롤이 좋은 편이 아니라서요. 표적이 조금 더 유지되면 좋겠다는 마음에 네, 유지시간 증가로 좀 써줬고요. 네, 그리고 이제 조준 화살을 마스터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준 화살 같은 경우에는 피해량도 상당하고요. 그 다음에 스킬 속도와 그리고 이동 가능으로 좀 이제 해줬습니다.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대부분 이제 볼 때 지금 이제 아이온 같은 경우에는 이동 가능이 있는지부터 먼저 확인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이제 패턴을 피하면서 딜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스킬을 좀 이동하면서 쓸 수 있는 네, 그런 스킬들이 상당히 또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줬고요. 이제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중의 눈, 네, 그리고 사냥꾼의 결의, 그 다음에 이제 사냥꾼의 혼, 그리고 회생의 계약, 저한테는 꼭 필요한 <laughs> 패시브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하나 더 마스터할 수 있는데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일단은 근접 사격을 좀 찍어줬습니다. 근데 제가 활용을 잘 못해요. 네, 그래서 아마 요거는 근접 사격 말고 뭐 다른 거를 좀 더 찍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저항이나 아니면은 뭐 회피나 뭐 이런 거 찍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딜보다는 조금 생존 위주로 패시브도 찍어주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이제 스티그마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많이 이렇게 재분해서 써봤는데 스킬들이 좋은 게 많은데요. 제가 활용을 잘 못해요. 이 스킬, 스킬이 지금 제가 쓰는 게 이제 주로 쓰는 게 한 일곱 개 정도 돼요. 네, 일곱 개 정도 되는데 사실 일곱 개도 네, 상당히 벅찹니다, 저한테. 그래서 다른 이제 좋은 스킬들이 더 많이 있는데 일단은 먼저 폭발 화살부터 좀 마스터를 해줬어요. 요거를 이제 더 찍어주고 싶은데 확정 치명타까지 좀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거 이제 폭발 화살 선택한 게 시전 시간 감소가 있어서 요게 이제 스킬을 많이 못 쓰더라도 요게 이제 쿨이 짧아가지고 딜링을 좀 할 수 있어서 이렇게 좀 찍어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데바니온 같은 경우에는 네, 전부 다 이제 보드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스킬 효과를 위주로 또 찍어줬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자주 쓰는 조준, 저격, 이제 표적, 올가미, 이제 속사까지 이렇게 모든 이제 보드들이 동일하게 스킬 레벨 위주로 올려줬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다 스킬 레벨 위주로 올려줬고요. 이제 부스트의 효과 같은 경우에는 따로 제가 맞추기는 좀 이제 어렵죠. 스킬 쪽으로 이제 레벨별로 쓰다 보니까 조금 이제 어려워서 부스트의 효과는 이제 제대로 맞추진 못했어요. 네, 그 대신 이렇게 뭐 피해 증폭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피해 내성, 네, 요런 거는 또 가는 길에 있으면은 이제 하나씩 또 찍어줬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요 메커니즘으로 하시면은 정말 컨트롤이 안 좋은, 네, 저처럼 발컨이신 분들도 네, 충분히 좀 보스나 이런 거 즐기시면서 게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좀 실제로 플레이하는 영상도 좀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스킬로 한번 보스도 좀 잡아보고요. 제가 또 컨트롤 이렇게 뛰어나진 않은데요. <laughs> 아, 너무 어려워요. 네. 최대한 좀 백 어택 많이 잡아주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저는 딜사이클 되게 되게 단순하게 쓰거든요. 근데 이렇게 단순하게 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패턴 피하랴 뭐 딜러랴 스킬 많이 쓰면 이제 더 화려하고 좋긴 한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좀 단순하게 해야 뭐 패턴 피하고 이런 데 상당히 좀 편한 것 같더라고요. 특히나 스킬이 이제 다 이동이 가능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이제 패턴을 피하면서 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조준 사격도 좀 이동이 가능하면 훨씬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직 사냥꾼의 결의가 있어가지고 좀 많이 달아도 좀 그래도 한번 약간 살아난다는 이런 느낌? 네, 그런 느낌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방향이 이쪽이었네요. 반대 방향을 보고 있던 것 같아요. <laughs> 일단은 최대한 좀 보면서 백을 잡아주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백 잡기가 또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표적 걸어놓고 조준 한번 날려주고요. 물약 한번 먹어주고요. 디사이클을 제가 쿨이 와도 <laughs> 다 못 굴리더라고요. <laughs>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요새 이제 출시된 게임들이 모바일 게임이 많아서 저도 모바일 게임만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오랜만에 또 컨트롤하는 게임 하다 보니까 좀 익숙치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이제 백도 좀 잡아주고 이제 거의 다 잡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스전까지. 그래서 스킬이 좀 이제 이동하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으면은 조금 딜 넣는데 조금 더 이제 편한 것 같아요. 과연 아, 제 거 무기가 안 나오네요. 이거 큰일 났네요, 진짜. 아, 지금 이제 꽤 여러 번 돌았는데요. 제 거 무기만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일단 뭐 나올 때까지 열심히 또 돌아야겠죠. 네. 그래서 오늘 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번에 또 다른 정보와 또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